오래된 음식들이 그렇듯이 쫄면 역시 추억을 소환하는 음식입니다. 특히 쫄면을 처음 먹었을 때의 느낌을 잊을 수가 없네요. 중학생 때 친구의 손에 이끌려 시내에 새로 생긴 유명한 쫄면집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사라진 그 쫄면집 이름은 특이하게도 땅벌 분식이었죠. 새빨간 양념에 비빈 쫄면을 한 입 가득 넣고 씹었는데 아무리 씹어도 씹어도 녹아 사라지지 않더라고요. 진짜 노란 고무줄로 만든 국수가 아닌지 의심이 됐고, 게다가 양념은 얼마나 맵던지 입에 불이 난 것 같았죠. 다시는 쫄면을 먹지 않겠노라 다짐하고 집에 왔는데 신기하게도 날이 갈수록 그 맛과 질감이 떠올랐어요. 그 후로는 매년 여름마다 쫄면을 먹게 됐어요. 지금은 마트에 가면 양념까지 포함된 냉장 쫄면을 사와서 쉽게 요리할 수 있지만 왠지 그 양념은 뭔가 빠진 듯한 느낌이 들어서 추억을 되살려 직접 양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 양념은 다른 비빔면에 적용해도 될 것 같네요. 저는 별로 맵지 않은 고추장을 사용했는데 더 매운맛을 좋아하시면 더 매운 고추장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계란이야 오래 삶으면 무조건 다 익게 마련이지만 속이 누렇다 못해 푸르스름해질 정도로 완숙이 되면 맛도 없고 소화도 잘 안 되는 상태가 됩니다. 제가 실험해 본 바로는 육 분이 제일 정확합니다. 일단 찬물에 계란을 넣는데 물 양은 계란이 잠길 정도면 됩니다. 뚜껑을 덮고 물이 바글바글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하면 그때 뚜껑을 열고 불을 중불로 줄여서 육 분 동안 끓입니다. 육 분 후 거기서 불을 끈 채 뜨거운 물에 삼 분 더 담가뒀다 꺼내면 중심이 반고체 상태인 맛있는 완숙이 됩니다. 찬물에 담갔다가 껍질을 깐 후 반을 잘라줍니다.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. 콩나물 삶기. 물을 먼저 끓입니다. 그리고 물이 끓으면 두어 번 씻어서 물기를 뺀 콩나물을 물에 넣고 뚜껑을 연 채로 오 분 동안 삶아줍니다. 그런 다음 찬물에 식히고 물기를 빼줍니다. 국수 삶기. 먼저 면의 두 배 정도 되는 양의 물을 끓입니다. 그동안 쫄면을 가닥가닥 손으로 뜯어줍니다. 너무 한 가닥씩 뜯을 필요는 없고요. 물에 쉽게 풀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도면 됩니다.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삶습니다. 쫄면 제조사에 따라 굵기가 다양하니까 제조사에서 제시한 조리 시간을 따르면 가장 정확합니다.
뭉친 면이 풀리도록 이렇게 저어주면서 삶다가 물이 끓어 넘치려고 하면 찬물을 삼분의 일 컵가량 부어주고 다시 저으면 됩니다. 면이 다 익으면 물을 따라 버리고 흐르는 찬물에 헹구면서 전분을 제거해줍니다. 체에 받쳐 물기를 뺍니다. 이제 세 가지 생야채를 다듬어줍니다. 싱싱하고 차가운 오이를 채 썰어줍니다. 당근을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양배추를 얇게 채 썰어줍니다. 양배추의 단맛이 매운맛에 얼얼해진 혀를 달래줍니다. 양념 만들기. 고춧가루 한 큰술, 고추장 네 큰술, 식초 세 큰술, 간장 한 큰술, 참기름 두 큰술, 통깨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설탕 세 큰술, 모든 양념 재료를 한꺼번에 넣고 잘 섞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단맛이 나니까 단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면 설탕을 두 큰술로 줄여도 됩니다. 물론 설탕 양의 일부를 물엿이나 매실액으로 대체해도 됩니다. 이제 접시에 면을 먼저 담고 양배추, 콩나물, 오이, 당근을 차례로 담아줍니다. 그 위에 양념장을 네 큰술이나 다섯 큰술 가량 넣고 제일 위에 삶은 달걀을 얹어 장식해줍니다. 쫄면은 맵기 때문에 삶은 달걀 반 개가 아니라 한 개를 다 넣는 게 좋더라고요. 이제 골고루 비벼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. 진짜 맛있네요.